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. 다수야농원에 오늘도 이 한상을 차려놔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. 그 외에 한두 개라도 주문하시면 간다고 합니다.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다 판매 영상입니다. 한번 무엇이 있을까요? 제스타를 먼저 소개합니다. 어떤 분들이 이거 치수를 재어달라고 그러시는데, 저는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그냥 이렇게 찍기도 이게 흔들리거든요, 카메라가. 그래서 참 어려워요. 그래서 근데 어떤 분이 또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셔서 하기 전에 치수를 재라 그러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치수를 재봤습니다. 근데 치수를 재는데 요거 십 센티미터거든요. 요게 십 센티미터인데 이게 만약에 택배가 갈 때 이렇게 딱 오므려서 보내거든요. 딱 오므려서, 아, 이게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무슨 십 센티미터냐, 이렇게 펼쳐놨을 때 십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 하시고 또 요 다 앞에 있는 것만 쟀어요. 앞에 있는 것보다 클 수도 있고 이렇게 작을 수도 있고, 이거 여기 아미스 여기 제스타는 작은 건 없네요. 요거 앞에 있는 게 제일 작네요. 요게 십 센티미터입니다. 제스타 만 원이고요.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. 그거 택배 갔을 때 바로 꺼내서 재보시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다 오므려서 했기 때문에 만약에 십 센티미터면 팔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아요 아마. 나나우꾸미니, 나나우꾸미니가 만 원. 이것도 앞에 있는 치수를 쟀는데 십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또 어떤 분은 컵으로 해, 대충 해라 그러시는데 옛날에 컵으로 했었잖아요. 컵으로 했는데도 뭐 컵을 엎지 마라 뭐 하지 마 여러 의견이 나와서 아주 컵도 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치수를 재봤습니다. 정확하게. 여기 아란타가 팔천 원, 이 아이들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앞에나 뒤에나 똑같네 얘들은. 여기 나피네, 나피네도 요 앞에 있는 거 십삼 센티미터, 얘가 제일 크네요. 그래도 요런 거는 한 십이, 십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였어요. 나피네 만 원입니다. 요거는 샴페인, 샴페인도 앞에 거 쟀는데 앞에 거나 뒤에 거나 비슷합니다. 십이 센티미터, 이런 건 십이 센티미터가 안 되겠어요. 조금만 크고, 조그만데 이제 자구가 많네요. 여기는 이렇게 하나짜리가는 십이 센티미터로, 이런 애들은 자구가 있어도 십이 센티미터 되겠네요.
샴페인이 만 원입니다. 또 여기 춥스철화, 춥스철화는 만 원, 만 원이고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런 애들은 십이 센티미터도 넘죠. 이렇게 크고 작은 애들이 있어서 맨 앞에 것만 쟀는데 얘보다 뒤에는 더 큽니다. 춥스철화가 만 원이고요. 여기 수련, 수련이 만 오천 원. 아, 대품이에요, 대품, 왕대품. 요 앞에 거 쟀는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얘들보다 더 큰 애들, 이런 애들 더 크고, 요런 애는 자구가 있어 작을 수도 있고, 이런 애들은 더 크고, 대충 앞에 있는 애들만 재서 어, 십오 센티미터로 쟀습니다. 앞에 거보다 뒤에 애들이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, 자구가 많으면 작지요. 자구가 없으면 크고. 수련이 만 오천 원. 또 이 파이어필라 특가라네요. 이거 만 원. 파이어필라 치수는 십이 센티미터. 십이 센티미터 요 앞에 거 쟀어요. 앞에 거가 좀, 어, 크고, 요 자구 많은 건 좀 작고, 요게 이 도짜리인데도 아주 크네, 크네 아주. 저기 자구 많아도 더 크고, 십이 센티미터 안팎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 쟀으니까 파이어필라 만 원입니다. 이거는 옴파로스 만 원. 옴파로스. 옴파로스가 아주 생김새가 예쁘죠. 만 원이고, 얘들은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이고, 요건 좀 작습니다. 요런 애는 십이 센티미터, 요런 애는 한 십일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옴파로스가 만 원입니다. 또 여기 애기소라, 애기소라. 아유, 어쩌면 이렇게 이 물이 예쁘게 들었는지 이거 보세요. 아주 예쁘게 나오는 잎장만 파랗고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요렇게 여기 영상보다 훨씬 예쁩니다. 이렇게 생긴, 아, 예뻐요. 정말 예쁘네. 애기소라랍니다. 애기소라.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의 애기소라입니다. 우리 자칼 특가 오천 원. 와, 오천 원이면 진짜 특가네요. 자칼 팔 센티미터고요. 이렇게 요 앞에 있는 애들이 애가 작은 거가 팔 센티미터입니다. 요 더 큰 애들도 많아요. 다, 다 큰, 다 큽니다. 앞에 거가 팔 센티미터니까 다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되겠어요. 여기 엘레강스, 엘레강스가 만 원. 아, 입장이 아주 그냥 오동통통 해가지고 초록초록 건강해 보입니다. 이렇게 엘레강스 만 원이고요. 치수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습니다. 또 플로리디티, 플로리디티가 팔천 원. 아우, 가격 좋네요. 치수는 크지 않아요. 팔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. 아우, 예뻐요. 아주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처음 다, 아휴, 세상에 얼마나 예쁜지. 어떻게 플로리디티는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? 오, 삼두, 삼두 요렇게 예쁩니다. 예쁘죠? 날카로운 손톱에다 물도 예쁘게 들고 더 빨갛게 듭니다. 얘는 치수는 팔 센티미터인데 요 앞에 있는 애가 작은 애예요. 다 팔 센티미터가 넘네요. 이렇게. 또 펑킨, 펑킨도 팔천 원. 펑킨도 앞에 있는 애를 쟀는데 십삼 센티미터, 다 십삼 센티미터고 요런 애들은 십 센티미터가 조금 빠질 것 같아요. 아, 십삼 센티미터가 요런 애들은 아마 한 십이 센티미터? 펑킨 팔천 원입니다. 와, 자구도 많고 좋습니다. 팅커벨 만 원. 팅커벨은 만 원이고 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쟀습니다. 요렇게 잰 게 아니라 이렇게 쟀어요. 이렇게 재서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런 거는 십일이나 뭐 그 정도 되겠네. 또 여기 롤리하트 만 원이에요. 롤리하트가 아주 핑크핑크하게 아주 예쁩니다. 잘생겼어요. 아주 이렇게 이렇게 잘생긴 롤리하트. 이런 애들 아주 핑크색이 아주 예쁘게. 여기 카메라에 잘 안 나타나서 참, 참 속상하네요. 왜 이렇게 핑크색은 잘 안 나타날까요? 롤리하트가 만 원이고요. 치수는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입니다. 또 오렌지 립스틱 만 원. 치수는 십 센티미터고요.
이렇게. 아, 진짜 싱싱하고 건강해 보입니다. 오렌지 립스틱이 만 원. 치수는 십 센티미터이고, 스파이시, 스파이시 만 오천 원. 아주 스파이시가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이렇게 쟀습니다. 이렇게 안 재고 이렇게 쟀어요. 십일 센티미터. 어우, 요, 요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딴 얼굴이 나오는 것 같은데, 딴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자기 몸에서 나오는 건데도, 와, 어떻게 이렇게 생겨서 나왔죠? 참 신통하게 생겼네. 이렇게 막 사두, 사두, 이런 애들은 삼 두, 여기도 삼 두, 여기도 삼 두. 만 오천 원입니다. 또 일 번 히아리나 만 원이에요. 일 번 히아리나가 아주 그냥 보라, 진보라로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. 탑을 아주 예쁘게 쌌고 이렇게 만 원이고, 치수는 칠 센티미터. 요 앞에 있는 게 제일 작네요. 앞에 있는 거를 쟀는데 칠 센티미터. 요런 애들은 아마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히아리나 만 원이에요. 또 나밀라떼 철화 팔천 원. 아, 귀엽죠? 여기 쌩얼이 두 개씩 세 개씩 빼꼼히 여기 뒤에도 있네요. 나와 있는 애들 아주 귀엽습니다. 나밀라떼 철화가 팔천 원. 가격 좋네요. 아주. 치수는 십 센티미터. 또 여기는 브레이브 철화가 칠천 원이에요. 브레이브 철화 칠천 원. 요 앞에 있는 애를 쟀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. 요 뒤에 있는 애는 좀 작아요. 작고 얘는 더 크고 십이 센티미터보다 더 작은 애, 큰 애가 있습니다. 브레이브 철화 칠천 원. 또 써니리아, 써니리아가 만 원. 써니리아가 만 원. 얘도 보라색으로 물들었어요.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얘는 구 센티미터 만 원입니다. 또 원종 하월리아, 원종 하월리아가 만 원이고 치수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국화꽃같이 생겼다 그랬죠? 대국, 대국같이 생겼는데 여기 입장이 아주 옥색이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. 어우, 이런 애들은 뭐 한 십오 센티미터 되겠네요. 자구도 많고.
원종 하울리아. 이제 원종 하울리아인데 이게 크린베리라고 써있죠? 원종 하울리아 맞는 것 같은데, 원종 하울리아 만원이에요. 치수는 십 센티미터. 나나켄 만원입니다. 나나켄이 아주 물들어서 예쁘죠? 항상 얘들 물 덜 들었어요. 새빨갛게 들은 꼭 저기 연꽃처럼 생겼던 애들 영상에 한번 나갔죠? 나나켄이 만원, 치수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요 십 센티미터 앞에 거, 요런 애들은 더 작아요. 한 구 센티미터 되겠어요. 음, 나나켄이 만원입니다. 이런 애들은 포장하면은 이렇게 오므려서 갑니다. 이렇게 오므려서 싸기 때문에 아마 풀러보면은 한 칠 센티미터 이렇게 이제 퍼져야만이, 퍼진 상태에서 재가지고 십 센티미터입니다. 레드콘 만 오천 원. 와, 레드콘이 아주 그냥 싱싱 튼튼합니다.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고 화분에 꽉 찼어요. 레드콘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외두, 이두, 아, 이두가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. 만 오천 원이고요. 요 골드 라벨 철화, 골드 라벨 철화, 이 특가네요. 만 원으로. 아, 요런 애 너무 좋죠. 이렇게 쌩얼이 큼자, 큼직하게 있어서 만 원. 저 깨알 철화처럼 생겼어요. 이렇게 끝이 다 빨갛게 해가지고 골드 라벨 철화랍니다. 만, 만 원의 특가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긴 골드 라벨 철화가 만 원이고, 여기는 이리아나, 이리아나가 만 오천 원. 이리아나가 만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재가지고 십 센티미터예요. 요거, 요걸로 쟀습니다. 십 센티미터. 다 십 센티미터. 요것도 요렇게 재면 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고, 얘도 넘습니다. 이리아나 만 오천 원, 십 센티미터고요. 여기, 아, 얘들, 얘들은 가격을 안 적어놨어요. 크린베리, 크린베리 가격을 안 적어놨네요. 가격. 얘들 아마 십오 센티미터 되겠어요. 십오, 십육 되겠습니다. 화분, 화분이 넘쳐서. 피어리스, 피어리스가 오천 원. 즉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들었어요. 여기 위두, 요거는 건 이두.
치수는 팔 센티미터 이렇게 오천 원이에요. 오, 가격 좋아요. 여기 오렌지 몬로, 이 오렌지 몬로는 치수를 안 재놨네. 이 오렌지 몬로는 어느 정도냐면은, 아, 한 십, 십일 센티미터쯤 되겠습니다. 요게가, 요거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십일 센티미터쯤 되겠네요. 오렌지 몬로가 가격은 만 원이고 십일 센티미터쯤 됩니다. 음, 요거 아라베스크 오천 원. 아주 빨개지는 애들. 저희 기핑장에도 요거 사다 놨는데 빨개졌습니다. 아주 이 송이까지 빨개져요. 아라베스크 오천 원, 팔 센티미터예요. 요거 어떤 걸 쟀냐면 요걸로 쟀는데 이런 건 더 작아요. 이런 거 한 칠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그 정도 되겠습니다. 요 실루엣, 실루엣이 만 원이고 치수는 십이 센티미터. 와, 튼튼합니다. 아주 푸짐하게 생겼어요. 다 이두. 어우, 예뻐요. 아주 색상도 예쁘고 황홀한 연꽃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실루엣입니다. 만 원, 십이 센티미터. 여기로 가면은 마르셸, 마르셸이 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. 아우, 예뻐요. 요걸로 잰 것 같은데, 요걸로 십, 십 센티미터, 요거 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고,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안 될 것 같고, 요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큽니다. 요렇게. 요거 십 센티미터예요. 요거는 아마 한 구 센티미터? 만 삼천 원. 여기 가면은 블루엘프, 블루엘프가 만 원, 만 원에다가 십 센티미터입니다. 아, 십 센티미터 넘겠는데 십육, 십육을 그렇게 나네요. 잠깐만요. 십 센티미터가 아니고 십육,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십오, 십육, 십육에 십육 이렇게 보면 십육, 뭐 십육, 십오 그렇습니다. 십오, 십육. 그럼 블루엘프가 만 원.
십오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 그렇습니다. 목대가 아주 튼실한 묵은둥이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. 음, 벤바디스. 벤바디스가 만 원에다가 따그리따그리 치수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아주 예쁜 애들, 구 센티미터 안 되는 애들은, 요런 애들은 또 자가 많아서 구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. 벤바디스가 만 원이에요. 요 또 시트리나, 시트리나는 특가로 오천 원, 오천 원인데 치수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요런 애들은 십삼 센티미터가 안 될 것 같아요. 또 오베사 만 원에다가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입니다. 오베사가 육 센티미터고요. 여기 아미스타, 아미스타가 만 오천 원. 아, 색상 예쁘죠? 아미스타가 만 오천 원인데 십삼 센티미터. 또 여기 크리모, 크리모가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인데 엄청 큽니다. 십오 센티미터. 이런 애들은 얘는 조금 작으니까 십삼, 삼 센티미터. 크리모가 만 오천 원이에요. 여기 크리스탈 철화 만 원이에요. 크리스탈 철화가 만 원인데 치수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있네요. 여기 핑크 프리티가 만 오천 원. 핑크 프리티는 치수가 다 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십사 센티미터 가격은 만 오천 원. 로즈민트, 로즈민트가 만 원. 아, 예뻐요. 어우, 진짜 예쁘죠? 또 앞에 있는 것이 했습니다. 팔 센티미터. 요런 애들은 또 위로 올라와서 팔 센티미터가 좀 안 될 것 같고요. 그냥 똑같은 거에 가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가니까 치수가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습니다. 또 택배 풀러 보셔가지고 요렇게 작은 걸 무슨 뭐 십 센티미터니 십삼 센티미터니 했냐 이러지 마시고, 그거 택배 싸면 다 오그려서 싸니까요. 다 심어가지고 물 주면 다 튼튼하게 치수가 넉넉히 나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